안녕하세요, 보베드림입니다. 소개드릴 차량은 벤츠 CLS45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1년 6월식으로 9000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듀얼 마플러입니다. 포메틱 시스템이 적용된 정식 출구 차량입니다. 20인 치빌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썬룸프입니다. 실내입니다. 스테어링 리모컨과 핸드시프트, 포르츠 컨트롤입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9,091km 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센터페시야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어라운드 뷰가 적용되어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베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